ETF 투자 얼마나 알고 계세요? ETF는 상장지수 펀드로 개별 종목이 아닌 여러 개의 투자 상품을 묶은 상품입니다. ETF, ETN 전문 정보 플랫폼 ETF 체크는 코스콤의 금융정보 단말 체크 Expert Plus 정보 분석 노하우를 활용하여 분석 정보를 직관적으로 비교 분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바일 앱입니다. ETF 체크의 주요 특징으로는 첫째, 다양한 상품의 직관적인 비교, 둘째, 국내외 ETF 비교, 셋째, ETF 파워 검색, 넷째, 투자자별 큐레이션 서비스가 있습니다. ETF 체크는 iOS와 안드로이드 모든 기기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으며 웹브라우저 접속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ETF CHECK 이용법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분석 스튜디오에서 ETF 상품 비교를 선택하면 국내, 해외에 상장한 ETF, ETN 상품들을 최대 4개까지 비교할 수 있습니다. 보수, 시가총액, 거래량 등 다양한 정보들을 각각 운용사의 홈페이지에 방문할 필요 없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정보에서는 여러 가지 ETF 종목을 총보수, 시가총액, 연간 배당률, 기간별 성과별로 비교하여 판단할 수 있고, 구성 종목에서는 편입 비중이 큰 구성 종목들을 동시에 비교해 어떤 종목을 중점적으로 투자하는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최근 많이 비교된 종목들을 보여주는 엿보기 기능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비교하는 종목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같은 운용사에서 내놓은 다른 상품 비교 정보 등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분석 스튜디오에서 종목 찾기 기능을 선택하면 내가 원하는 종목을 가장 많이 담은 ETF를 찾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종목을 검색하고 비중순, 투자금액순, 수익률순, 괴리율순 등 다양한 기준으로 ETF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당일, 일주일, 1개월 등 수익률, 거래량 증가, 순자금 유입 상위 10개 종목을 순위별로 제시하여 ETF 거래의 흐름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ETF 속성별 항목들을 선택하여 원하는 ETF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국내 상장 ETF 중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레버리지 ETF만 선별하여 파악할 수 있습니다.
ETF 체크는 한 주간의 ETF 시장 동향을 알 수 있는 위클리 리포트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매주 ETF 시장 데이터를 추출 분석하여 ETF 시장 동향, 자산 유형별 성과, 투자 주체별 수급, 주간 인기 테마 등의 정보를 주간 단위로 제공합니다. ETF 체크는 최근 ESG 투자에 대한 수요 급증에 발맞춰 국내외 ESG 관련 ETF 정보를 보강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ETF 투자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 연금 관련 ETF, 해외 상품 글로벌 ETF에 대한 통계 분석 정보도 확대하여 ETF와 ETN 시장의 대표 플랫폼으로서 입지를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ETF 초심자부터 전문 투자자까지 국내외 ETF, ETN 정보는 ETF 체크에서. ETF 체크.